여러분, 주기도문을 아시죠? 2000년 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인데요. 짧지만 인생의 모든 원칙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멀리 있는 신이 아니라 가까운 아버지입니다. 둘째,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길 바라는 기도입니다. 셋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하루의 필요를 감사히 살아가라는 뜻이죠. 넷째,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하나님께 받은 용서를 다른 사람에게도 흘려보내라는 교훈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도움을 구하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짧지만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담겨있는 기도. 주기도문 이것만은 알고 계세요.